한 일본 여고생의 질문으로 학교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발견한 강제징용 다큐멘터리와 교과서의 진실에 대한 물음 때문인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후지와라 사에입니다. 도쿄의 평범한 사립여고에 다니는 2학년생이죠. 오늘도 여느 때와 같이 역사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맨 앞자리에 앉아 필기를 하는 제가 가장 집중할 수 있는 자리니까요. 다나카 선생님이 일본의 아시아 진출에 대해 설명하셨습니다. 당시 일본은 조선 반도의 자원을 활용했습니다. 전시에는 노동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많은 조선인들이 일본으로 건너와 공장과 광산에서 일했죠. 선생님이 설명하신 내용이 석연치 않게 느껴져 손을 들었습니다. 선생님, 그때 조선인들은 자발적으로 일본에 온 건가요? 교과서에는 지원해서라고 되어 있는데. 다나카 선생님은 잠시 머뭇거리셨어요. 교과서에는 그렇게 쓰여 있지만 여러 상황이 있었겠지. 자세한 내용은 다음 기회에 다루도록 하자. 교과서를 다시 보니 지원해서 병사가 된 조선의 젊은이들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선인 노동자들에 대해서는 동원됐다는 표현이 사용되어 있었어요. 뭔가 모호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주일 후 역사 수업 발표 과제가 내려졌습니다. 대동아 공영권 시기의 문화 교류라는 주제였어요. 도서관에 가서 자료를 찾던 중 국제자료 코너에서 우연히 한 다큐멘터리 DVD를 발견했습니다. 잊혀진 목소리들의 진실이라는 제목이었어요. 다큐멘터리는 충격적이었어요. 일본 기업들이 조선인들을 강제로 동원해 광산과 공장에서 일하게 했다는 증언이 이어졌죠. 교과서에 나온 동원이라는 표현 뒤에 숨겨진 잔혹한 현실이었어요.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습니다. 밥은 제대로 주지 않았고 도망치려 하면 맞았어요. 우리는 노예나 다름없었습니다. 한 노인의 떨리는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교과서에서 동원됐다고 간략하게 설명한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다큐멘터리에 나온 증언자들은 모두 강제로 끌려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지원이라는 단어와는 거리가 먼 현실이었죠. 또한 다큐멘터리에는 간토대지진 당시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넣었다는 헛소문으로 많은 조선인이 살해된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은 우리 교과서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 했어요. 머릿속이 혼란스러웠어요. 지금까지 배워온 역사와 이 다큐멘터리의 내용이 너무나 달랐기 때문입니다. 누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교과서는 왜 이렇게 계속 바뀌고 있는 걸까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우산 아래에서 계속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학교 과제가 아니라는 걸 직감했어요. 무언가 중요한 것을 발견한 느낌이었죠. 저녁 식사 시간, 부모님께 다큐멘터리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학교 과제를 위해 자료를 찾다가 강제징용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봤어요. 교과서랑 내용이 너무 달라서. 우리 교과서에는 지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다큐멘터리에서는 완전히 강제로 끌려갔다고 해요. 식탁에 침묵이 내려앉았습니다. 아버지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사에, 그런 민감한 주제는 조심해야 해. 역사는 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에 충실하는 게 좋을 거야. 교과서도 매년 계속 바뀌고 있으니 말이야. 어머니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 주제로 발표했다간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좀 더 안전한 주제를 선택하는 게 어떨까? 부모님의 반응이 의외였습니다. 진실을 알고 싶은데 왜 모두 조심하라고만 하는 걸까요? 저는 강제징용의 진실을 더 알고 싶었습니다. 작은 DVD 한 장이 제 세계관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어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본 다큐멘터리의 장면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학교로 향하는 길, 평소와는 다른 기분이었습니다. 이 도시의 번영이 어쩌면 그 시절 강제징용된 사람들의 희생 위에 세워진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에, 아침부터 그렇게 심각한 표정이야? 친구 유이가 뒤에서 달려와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망설였지만 다큐멘터리 얘기를 했어요. 유이, 너 강제징용에 대해 알아? 교과서는 계속 바뀌고 있대. 예전에는 강제적으로 끌려왔다고 표현했는데 지금은 동원됐다로 바뀌었고 징병에 대해서는 지원이라는 말까지 넣었다더라. 유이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역사 시간에 배운 그거, 전시에 노동력이 필요해서 사람들을 모집했다는 거 말이야. 그게 어제 한국에서 만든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우리가 배운 것과 완전히 달랐어. 조선인들이 강제로 끌려왔다고 해. 유이는 주변을 살피더니 귓속말로 말했어요. 그런 얘기는 조심해야 해. 선생님들이 들으면 곤란해질 수도 있어. 요즘 우리 교과서에서 독도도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바꿨대. 유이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과거는 과거일 뿐이야. 지금 우리와 무슨 상관이겠어? 그냥 시험에 나오는 것만 공부하자. 학교에 도착했지만 마음은 더 무거워졌습니다. 쉬는 시간 몇몇 친구들에게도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다들 비슷한 반응이었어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우리 할아버지 세대 이야기잖아. 한국 사람들이 과장해서 말하는 거 아니야. 점심시간 도서관으로 달려가 더 많은 자료를 찾았습니다. 일제강점기의 진실, 증언으로 본 강제징용, 전후 보상의 역사, 변화하는 일본 역사와 같은 책들을 발견했어요. 한 책에는 당시 일본 기업의 문서가 사진으로 실려 있었습니다. 도주자 처리 방안, 조선인 노동자 관리 지침 같은 제목의 문서들이었어요. 이건 단순한 동원이나 모집이 아니었습니다. 명백한 강제 동원이었죠. 또 다른 책에는 일본 교과서의 변화 과정이 정리되어 있었어요. 시간이 갈수록 강제징용, 위안부, 간토대지진 학살 등의 내용이 축소되거나 표현이 완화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2024년부터 사용될 교과서에서는 징병 관련 기술의 지원이라는 단어가 추가되었다고 했어요. 역사 선생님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교무실로 찾아갔어요. 다나카 선생님은 제가 찾은 자료들을 보시더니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사에, 역사는 복잡한 거야. 여러 시각이 있을 수 있지. 하지만 학교에서는 정해진 교육과정을 따라야 해. 너무 민감한 주제에 깊이 파고들면 좋지 않을 수 있어. 실망스러웠습니다. 선생님마저도 진실을 회피하고 있었어요. 용기를 내어 다시 물었어요. 하지만 선생님, 왜 교과서 내용이 계속 바뀌는 건가요? 예전에는 강제적으로 끌려왔다고 했는데 지금은 동원됐다로 바뀌었고 징병에는 지원이라는 말까지 추가됐다고 해요. 진실은 변하지 않는 것 아닌가요? 다나카 선생님은 한숨을 내쉬셨어요. 사에, 넌 좋은 학생이야. 하지만 때로는 그런 호기심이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어. 교과서는 시대와 정부 방침에 따라 변할 수 있어. 고개를 숙이고 교무실을 나왔습니다. 저만 이런 무거운 진실을 알게 된 것 같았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마음속 갈등이 커졌습니다. 한편으로는 이 문제를 그냥 덮어두고 싶었어요. 다들 말하듯 그냥 시험에 나오는 내용만 외우면 편할 테니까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진실을 알고 싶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제 방에 틀어박혔습니다. 문득 익명으로 일본의 인터넷 게시판 5채널에 글을 올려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컴퓨터를 켜고 제가 찾은 자료들과 다큐멘터리 내용을 간략하게 공유했습니다.
특히 교과서에서 강제적으로 끌려왔다는 표현이 동원됐다로 바뀐 것과 징병 관련 설명에 지원이라는 단어가 추가된 사실도 언급했어요. 게시판에 글을 올리고 나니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졌습니다. 내일은 역사 수업 시간이었어요. 용기를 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역사 수업이 있는 날이에요. 어제부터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질문을 할 기회가 왔죠. 교실에 들어서자 친구들이 평소처럼 떠들고 있었습니다. 다나카 선생님이 들어오시고 전후 일본의 발전에 대해 설명하셨어요. 미쓰비시, 미쓰이 같은 기업들이 일본의 성장을 이끌었다는 내용이었죠. 그 순간 손이 저절로 올라갔습니다. 네, 사에. 다나카 선생님이 저를 지목하셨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질문했어요. 선생님, 왜 일본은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 제대로 말하지 않나요? 교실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다나카 선생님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무슨 말이니, 사에. 제가 찾은 자료에 따르면 많은 조선인들이 강제로 일본에 끌려와 노동을 했다고 해요. 그들은 제대로 된 임금도 받지 못했고 많은 사람들이 열악한 환경에서 사망했대요. 하지만 우리 교과서에는 그런 내용이 없어요. 교실에서 웅성거림이 들렸어요. 또 사에가 튀는 짓을 하네. 다나카 선생님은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사에, 나중에 개인적으로 이야기하자. 하지만 물러설 수 없었어요. 선생님, 우리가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을까요? 수업이 끝나고 친구들은 저를 피했습니다. 점심시간 혼자 밥을 먹고 있는데 유이가 다가왔어요. 너 정말 대단하다. 그런 질문을 할 용기가 있다니. 놀랐습니다. 넌 화나지 않았어? 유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솔직히 나도 궁금했어. 할아버지가 그 시절 이야기를 종종 하시거든. 오후에 교무실로 불려갔습니다. 교감 선생님과 다나카 선생님이 심각한 표정이셨어요. 사에, 수업을 방해하는 행동은 옳지 않아. 교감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제 마음은 굳건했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진실을 알고 싶었을 뿐이에요. 다나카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에, 내 호기심은 좋아. 하지만 역사는 복잡해. 이번엔 주의로 끝내겠지만 계속 수업을 방해한다면 부모님께 연락해야 할 거야. 교무실을 나오며 가슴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유이가 다가왔습니다. 우리 할아버지께 물어보러 내일 우리 집에 올래? 할아버지는 그 시절을 직접 겪으셨거든. 다음 날 유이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온화한 미소로 맞아주셨어요. 어려운 시절이었지.
우리 세대는 많이 겪었어. 놀랍게도 할아버지는 유이의 증조할아버지가 미쓰비시 조선소에서 일했다고 하셨어요. 조선인 동료들 중 많은 이들이 강제로 왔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노예처럼 취급받았어. 도망치려 하면 맞았고 임금도 제대로 받지 못했지. 눈물이 났습니다. 직접 경험한 이야기를 들으니 더욱 실감났어요. 왜 이런 이야기가 교과서에 없는 걸까요? 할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셨어요. 사람들은 불편한 진실을 외면하길 좋아해. 하지만 진정한 화해와 평화는 진실에서 시작되는 법이야. 그날 밤 제 마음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어요. 많은 사람들의 고통과 관련된 진실이었죠. 이제 돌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은 유이와 함께 자료를 찾기로 한 날입니다. 아침부터 가슴이 설레었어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큰 힘이 되었죠. 학교에 도착하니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친구들이 수군거렸습니다. 가나가 차갑게 말했어요. 너희 때문에 우리 반이 소문났다며. 선생님들이 우리 반을 문제아 반이라고 한대. 진실을 추구하는 게 왜 튀는 행동이 되는 걸까요? 유이가 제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수업 시간 선생님들은 저를 무시했습니다. 점심시간 혼자 밥을 먹고 있는데 다나카 선생님이 다가오셨어요. 사에, 너가 찾은 자료들이 궁금해. 나중에 빌려줄 수 있겠니? 놀랐습니다. 선생님이 관심을 가지셨어요. 물론이죠. 방과 후에 드릴게요. 고마워. 수업 시간에 너를 무시한 것 같아 미안해. 너무 많은 눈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서. 선생님도 진실이 궁금하신 거였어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방과 후 유이와 함께 도서관에서 자료를 더 찾았어요. 일본 정부 문서보관소에서 공개한 기록도 있었습니다. 이건 완전히 강제 노동이야. 유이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집으로 가는 길 유이가 물었습니다. 사에, 우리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냥 자료만 모으고 끝낼 건 아니지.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 신문부에 알려보는 건 어때? 학교 신문에 작은 기사라도 실릴 수 있지 않을까? 그날 밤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시노다 켄 선배였어요. 도서관에서 너희 이야기를 들었어. 나도 그 주제에 관심 있어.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해. 다음 날 점심시간 켄 선배와 함께 신문부를 찾았어요. 저희가 조사한 강제징용 관련 자료가 있어요. 작은 기사라도 실을 수 있을까요? 담당 선생님은 고개를 저으셨어요. 그건 민감한 주제구나. 학교 신문은 교내 행사와 학생 활동을 다루는 매체야.
역사적, 정치적 논쟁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실망스러웠지만 유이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그럼 우리만의 소식지는 어때? 직접 만들어서 나눠주는 거야. 새로운 희망이 생겼습니다. 켄 선배도 동의했어요. 좋은 생각이야. 내가 디자인을 맡을게. 도서관에서 작업하는데 누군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나카무라 미카였습니다. 미카는 다나카 선생님이 역사부 모임에서도 강제징용 자료를 보여주셨다고 했어요. 소식지 작업은 탄력을 받았습니다. 4명이 각자 역할을 나누었어요. 처음에는 혼자였지만 이제는 소중한 동료들이 생겼습니다. 그날 밤 익명 게시판에 글을 올렸습니다. 강제징용 자료를 함께 연구하는 친구들이 생겼다는 내용이었어요. 많은 응원 메시지가 왔습니다. 비슷한 관심을 가진 다른 학생들도 있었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우리의 소식지 숨겨진 역사의 진실 첫 호가 완성되었어요. 켄 선배의 도움으로 20부를 인쇄했습니다. 소식지는 4페이지짜리 작은 책자였죠. 표지에는 강제 징용되었던 조선인 노동자들의 흑백 사진을 넣었어요. 어떻게 배포할까? 고민하던 중 도서관과 교실 게시판에 몰래 두기로 했습니다. 긴장되는 작전이었지만 모두 결연했어요. 소식지를 배포한 지 이틀 후 학교에 미묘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복도에서 학생들이 수군거리고 선생님들도 심각한 표정으로 대화를 나누셨어요. 사에, 이거 너희가 만든 거지? 히로미가 소식지를 들고 물었습니다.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응, 우리가 조사한 내용이야. 히로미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 할머니도 비슷한 이야기를 해주셨어. 할머니의 이웃이 강제 징용되어 돌아오지 못했다고. 오후, 다나카 선생님이 저를 불러냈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이 일을 알게 되셨어. 곧 너희를 부르실 거야. 너무 놀라지 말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렴. 예상대로 켄 선배, 유이, 미카와 함께 교장실로 불려갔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엄격한 표정이었어요. 이 소식지는 학교 규칙 위반입니다. 정학 처분을 받을 수도 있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때 다나카 선생님이 들어오셨어요. 교장 선생님, 잠시 말씀드려도 될까요? 10분 후 다시 교장실로 불려 들어갔습니다. 교장 선생님의 표정이 바뀌어 있었어요.
이번에는 경고로 끝내겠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어야 해요. 안도했지만 여전히 무거운 경고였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마음이 복잡했어요. 소식지는 이미 퍼졌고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모님께 모든 일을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세상에는 진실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단다. 아버지가 천천히 말씀하셨어요. 지역 작은 신문에 편지를 보내보는 건 어떨까? 요코하마 신문사에 내 대학 후배가 있단다. 익명으로도 가능할 거야. 친구들에게 이 계획을 말했습니다. 모두 흥분했지만 걱정도 했어요. 익명으로 하는 게 좋겠어. 그리고 확실한 증거만 제출하자. 켄 선배가 조언했습니다. 아버지의 도움으로 요코하마 지역 신문사의 타나카 기자와 연락이 닿았어요. 우리가 조사한 내용을 보냈고 주말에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1시간 정도 인터뷰가 진행됐습니다. 타나카 기자는 이런 목소리가 더 필요하다며 공감해 주셨어요. 일주일 후 요코하마 지역 신문에 작은 기사가 실렸습니다. 역사의 그늘, 강제징용의 진실을 찾아서라는 제목으로요. 큰 파장은 없었지만 우리의 목소리가 학교 밖으로 나갔다는 사실이 중요했습니다. 게시판에 신문기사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다나카 선생님은 저를 불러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시작한 움직임이 학교를 조금씩 변화시키고 있어. 교장 선생님도 역사 교육에 대해 다시 생각하기 시작하셨대. 희망이 보였습니다. 작은 불씨가 점점 더 큰 불꽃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신문 기사가 나간 후 학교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역사 수업에서 조심스럽게 손을 드는 학생들이 늘어났습니다. 놀랍게도 교장 선생님은 역사 토론회, 다양한 시각으로 보는 근현대사라는 행사를 승인하셨어요. 다나카 선생님의 주도로 마련된 행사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반응이 긍정적인 것은 아니었어요. 일부 학생들은 우리를 반일파로 부르며 노골적으로 비난했습니다. 너희가 뭘 안다고 역사에 대해 말해. 가나가 복도에서 퉁명스럽게 말했어요. 게시판 활동도 계속했습니다. 점점 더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보였고 역사의 진실을 찾는 학생들이라는 작은 온라인 커뮤니티가 형성되었어요. 다른 학교 학생들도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사 토론회 당일 예상보다 많은 학생들이 참석했어요. 다나카 선생님과 다른 역사 교사들이 진행을 맡으셨습니다. 오늘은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는 자리입니다.
서로의 관점을 존중하며 토론해주세요. 강제징용부터 위안부 문제, 난징 사건까지 다양한 주제가 오갔습니다. 놀랍게도 가나조차 진지하게 듣고 있었어요. 저는 역사의 진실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과거의 잘못을 인정해야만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어요. 제가 발언했을 때 많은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토론회가 끝난 후 다나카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덕분에 학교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어. 앞으로도 이런 토론회를 정기적으로 열기로 했단다. 그러나 다음 날 교장실로 다시 불려갔습니다. 이번에는 저 혼자였어요. 사회, 학부모님들 사이에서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편향된 역사관을 가르친다고 항의하셨어요. 답답했습니다. 다양한 시각을 나누는 것이 어떻게 편향일 수 있을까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학교는 다양한 시각의 역사 교육을 지지합니다. 놀라웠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우리 편을 들어주시다니요. 하교길, 유이와 함께 걸으며 오늘 있었던 일을 나눴어요. 유이도 기뻐했지만 한편으로는 걱정도 했습니다. 너무 빨리 변하는 것 같지 않아? 뭔가 이상해. 익명 게시판에서는 비슷한 경험을 한 학생들의 글을 봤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수용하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너희 활동을 제한하려 할 수 있어. 그날 밤 제 책상에는 요코하마 시립도서관에서 발견한 자료들이 가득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여정을 돌아보며 생각했어요. 우리는 진실을 알리기 위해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2달이 지났습니다. 이제 문제아가 아닌 용기 있는 학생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어요. 여전히 저를 불편해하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존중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어느 날 유이가 흥분한 표정으로 달려왔어요. 사회. 교육부가 교과서 검토위원회를 발족했대. 다양한 역사적 관점을 포함시키는 방안을 논의한대. 같은 날 다나카 선생님이 좋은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역사 연구 동아리가 공식 승인되었어. 내가 지도교사를 맡기로 했어. 처음엔 10명 정도 생각했는데 벌써 15명이나 신청했다고 했어요. 기쁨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처음에는 외롭고 두려웠던 여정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험이 되었어요. 익명 게시판에 이 소식을 공유했습니다. 축하 메시지가 쏟아졌어요. 다른 학교 학생들도 비슷한 동아리를 만들고 싶다는 이야기를 많이 했죠. 동아리 첫 모임 날 교실이 가득 찼습니다. 1학년부터 3학년까지 다양한 학생들이 모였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역사 탐구 동아리의 첫 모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동아리는 다양한 관점에서 역사를 탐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첫 주제는 역시 강제징용이었어요. 토론이 뜨거웠지만 모두가 존중하는 분위기였습니다. 동아리 활동은 점점 다양해졌어요. 강제징용에서 시작해 위안부 문제, 난징 사건, 전후 배상 문제 등 다양한 역사적 사건들을 다루었습니다. 항상 여러 시각에서 접근하려고 노력했어요. 다나카 선생님이 반가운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우리 학교 역사 교사들이 교과서 보충 자료집을 만들기로 했어. 민감한 주제들을 좀 더 깊이 다루는 내용이지. 변화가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일어나고 있었어요. 온라인 커뮤니티도 300명이 넘는 회원을 가진 포럼으로 성장했습니다. 다른 학생들에게 조언하고 서로 자료를 공유하는 공간이 되었어요. 학기가 끝나갈 무렵 켄 선배는 대학에서 역사학을 전공하기로 했습니다. 미카는 언론인이 되고 싶다고 했고 유이는 역사교사가 되겠다고 했어요. 저는 어떤 꿈을 꾸게 되었을까요? 아직 확실하지 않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진실을 추구하는 여정을 계속하고 싶다는 것이요. 작은 관심에서 시작된 일이 이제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진실의 씨앗을 심게 되었습니다. 3학년이 된 저는 대학 입시를 준비해야 할 시간이 다가왔어요. 하지만 그보다 먼저 한 가지 하고 싶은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 방문이었어요. 한국에 가고 싶어요. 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좋은 생각이다. 여름방학에 가족여행으로 한국에 가보자. 학교의 역사 탐구 동아리는 30명이 넘는 인기 동아리가 되었어요. 유이가 새 회장이 되었고 저는 부회장을 맡았습니다. 올해의 첫 프로젝트는 역사 다시 보기 전시회였어요. 다나카 선생님도 변화하셨습니다. 이제는 수업 시간에 공개적으로 다양한 역사적 시각을 소개하셨어요. 교과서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을 보충 자료로 채워주셨죠. 여름 방학, 드디어 한국 여행을 떠났습니다. 독립기념관에서 일제강점기의 역사를 생생하게 볼 수 있었어요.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사진, 증언, 유품들. 책으로만 보던 역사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95세 할아버지와의 만남이었어요. 16살 때 탄광으로 끌려갔다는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눈물이 흘렀습니다.
일본 학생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다니 고맙구나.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미래는 너희 젊은이들이 만들어가는 거야. 한국에서 돌아온 후 더욱 열정적으로 활동했어요. 학교 축제에서 역사 다시 보기 전시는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많은 학생들, 선생님들, 학부모님들이 방문해 주셨어요. 축제가 끝난 후 교장 선생님이 우리를 불러 축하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전시회는 학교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행사 중 하나였습니다. 진정한 교육은 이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 진학을 앞두고 역사학과 국제관계학을 공부하기로 결심했어요. 역사의 진실을 찾고 그것을 바탕으로 미래의 평화와 화해를 위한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켄 선배는 이미 대학에 진학해 역사학을 공부하고 있었고 유이와 미카도 각자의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죠. 우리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 막 시작되었어요. 익명 게시판에 마지막 글을 남겼습니다. 처음에는 혼자였습니다. 외롭고 두려웠죠. 하지만 이제는 많은 친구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진실은 때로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직시할 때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창밖의 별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작은 DVD 한 장으로 시작된 여정이 이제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진실의 불꽃을 피웠어요. 그리고 그 불꽃은 계속해서 밝게 빛날 것입니다. 진실은 언제나 승리한다는 것을 믿으면서요. 그럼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사연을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